드레인포이링의 드포입니다. 지금 해설할 영상은 플러스 90kg. 보통 플러스 90kg라고는 잘 안하고 마이너스 100kg와 플러스 100kg를 나누는데, 재팬에서는 아무래도 선수 숫자를 좀 맞추기 위해서 플러스 90kg 인원을 총 합하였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선수는 대한민국의 이동준 선수입니다. 이번 재팬 프로에는 대한민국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출전을 했는데요. 아쉽게도 플러스 90kg급의 이동준 선수는 first callout에는 들지 못하였습니다. 이동준 선수 외에도 굉장히 많은 선수가 플러스 90kg에 출전을 하였고, 지금 보시는 이제 두 번째 대한민국 선수 박수현 선수입니다. 확실히 지난 시합이었던 몬스터짐 아마추어 보디빌딩 보다는 더 나은 컨디셔닝과 볼륨감을 지니고 나왔습니다. 당시 제가 좀 뒷좌석에 자리를 배치해서 앉았는데 뒤에 계신 많은 분들이 박수현 선수를 보고 좀 기겁을 하는, 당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박수현 선수의 근육의 볼륨감과 완성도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였습니다. 특히 근래에 보인 모습 중에 베스트의 모습이 아니었나 싶었던 박수현 선수의 모습입니다. 이어지는 선수는 대한민국의 신황 선수입니다. 신황 선수 역시 아시아 그랑프리 때도 출전을 하고 몬스터짐은 출전하지 않고 이어서 재팬 올림피아 아마추어 프로에 출전을 한 모습입니다. 아시아 그랑프리 때 엄청난 다이어트의 수준과 근육의 사이즈로 플러스 90kg급에서 아쉽게 2위를 기록하면서 오버롤전에 출전하지 못했는데요. 당시의 모습과 비슷한 수준의 다이어트와 근육의 강도를 가지고 나오셨습니다. 자, 이어지는 사진들은 first callout에 불린 선수입니다. 국내의 중앙에 박수현 선수가 보이고 신황 선수도 보입니다. 박수현 선수는 거의 first callout 내내 중앙에 위치하면서 아무래도 완전한 우승을 직감하기라도 한 듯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전면에서의 다이어트의 수준과 근육의 모양은 어떠한 선수도 비교할 만한 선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박수현 선수는 몬스터짐 프로 때보다 약 3kg 정도가 더 많이 나가는 체중으로 무대에 섰는데요. 3kg이 더 많이 나감에도 불구하고 다이어트가 사는 걸 보면 보디빌딩은 정말 알 수 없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 박수현 선수의 우측에 위치한 선수는 호주의 팀이라는 선수인데요. 팀이라는 선수 역시 굉장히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아마 first callout 선수 중에서 다이어트의 수준만큼은 가장 훌륭한 선수인데요. 근육의 모양적인 면에서 박수현 선수에 비해서 많이 부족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어지는 백 포즈인데요. 중앙의 박수현 선수의 등 근육의 너비나 볼륨감이 타 선수들에 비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박수현 선수는 제가 트포이 역시도 과거 몇 년 전부터 계속 지속적으로 바라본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근육의 모양적인 면에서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떠한 아마추어가 아닌 IFBB 프로쇼에 나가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 수준의 근육의 모양이기 때문에 더욱더 주목을 했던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여러분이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금 신황 선수 역시 중앙 쪽으로 자리가 배치가 되었죠. 지금 신황 선수부터 좌우측을 기준으로 4명의 선수가 top 4의 자리에서 경쟁을 한 선수입니다. 지금 보시는 중앙의 4명이 이제 top 4 1위부터 4위를 기록했는데 아쉽게도 신황 선수는 4위를 기록하게 됩니다. posing이 마무리되는다 싶었지만 저지들은 다시 한번 선수들에게 규정 포즈를 진행시켰습니다. 아무래도 1위부터 4위의 선수들의 순위를 다시 한번 정하기 위해서 posing을 진행시킨 것 같은데, 쟁쟁한 +90kg급 체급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best shape의 박수현 선수를 이길 만한 선수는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신황 선수 역시 좋은 모습을 가져왔지만 아쉽게도 4위를 기록하고 박수현 선수는 +90kg 체급에서 우승을 해서 overall전에 출전할 수 있게 됩니다. 97kg 정도의 best shape을 가져왔던 박수현 선수는 앞으로 men's open 보디빌딩에서 활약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드림포이링의 트포이였습니다. 현지에서 급하게 영상을 만들었지만 여러분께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